영국의 옥스퍼드로 데려갔습니다. 폴 아저씨가 그 옥스퍼드 근처에서 왔거든요.
맞습니다. 어.
네.
어, 음악을 들으면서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 폴 아저씨는 저보다 어려가지고 <laughs> 동생 하는 걸로.
네.
야, 폴.
네, 형님.
네, 알았어. 네. 자, 무연호님께서 영국 사람이 레이디 퍼스트 해주면 기분은 좋더라고요. 영국 사람들이 그렇게 신사는 아니잖아.
야야야, 잠깐만요.
네.
어떤 사람은 신사 있어요.
네?
저, 저는 신사요.
어, 그랬어.
네네, 저는 아주 아주 착한 예 바른 사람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너는 그렇지. 예. 이준석 대표가 잠적한 거에 대해서는 혹시 생각이 있으세요? 한국 정치에 대해서는 좀 관심이 있으세요?
정치 와, 관심 있지만 너무 복잡해요.
복잡해요? 어려워.
네.
자, 근데 영국 총리는 어떻습니까?
싫어요.
싫어요?
아주 싫어요.
왜요?
보리스 존슨은 총리사 아니야.
네.
광대요. 광대.
왜요?
말도 말도 정확하게도 못해요. 그리고 자, 자기 자기 계속 여행도 가고 자기 holiday vacation은 계속 하고
네.
일은 안 하고.
아 자기는 자기 자기만 생각하고 그 제일 신기한 것은 총리사 원래 몇 몇 애기 있어 알 수 있어요. 맞아요?
애기요?
애기 뭐
어.
네.
아들 딸.
네.
아 네.
우리 보리스 존슨은 몰라요. 여섯 여섯 애기 아니면 일곱 애기.
어. 아 씨앗을 여기저기 뿌리셨나.
왜냐면 자기는 왔다 갔다도 많이 했어요.
<laughs>
그것 때문에 저, 저는 믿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요?
솔직히 솔직히 그래서 팬데믹 때문에 영국은 많이 나빠졌어요. 확실히 우리 총리사 때문에 총리사 뭐 뭐 행동 때문에 많이 나빠졌어요.
어.
그렇습니까?
네.
그래도
보리스, 뭐 헤어스타일은 멋있잖아요.
뭐가 멋있어요? 진짜 더러운 더러운 거지처럼 생겨요.
그래요?
네.
나온 적이 없어요.
브렉시트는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어, 왜, 왜, 왜 계속 이런 불쌍한 질문들이 물어봐요?
아니, 영국, 영국 분이 오셔가지고요.
<laughs> 네, 아, 이것도 우리, 우리나라 망했어요.
그러니깐요.
네,
망했어요?
망했어요.
망했어요. 확실히 망했습니다. 왜 유럽 나갔어요? 지금은, 지금은 음식도 별로 없어요. 우리 술도 못 들어가요.
음.
우리 가스도 문제 있어요. 이거 다 팬데믹, 팬데믹 뭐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른 나라보다도 심해. 왜냐하면 우리 브렉시트 했어요.
보아님께서 오늘 폴 청문회입니까? 아닙니다. 수잔 청문회 곧 하겠습니다. 비틀스입니다. All you need is love.